김태진 선교사님 이렇게 암으로 투병 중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김태진 선교사님
선교사님을
아버지 하나님
주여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40일 동안
하나님 아버지 주여 으로 만족하시고
것은 통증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 보이지 않는 암과의 때때로 낙심한 말씀에 힘입어 날마다 힘을 얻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려움 가운데 싸워가고 있사오니
바라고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암을 치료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시고 주께서
아버지
송한철 선교사님
암을 낫게
주시옵소서.
내 왼쪽에 하나님 염증이 생겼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의 손길 가운데 께서 주시고
하나님 모든 염증을 없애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조직 검사 겸 기관지 내시경을 다시 하시는데 아무 이상 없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일본의 김안신 선교사님 아버지 일반 백품 다시 치료 다시 오겠습니다.
선교사님에게는 힘을 주시고 오늘도 지어주시고 에게는
이런 상황 속에서 주님을 찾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치료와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강사를 베푸셔서 그 염증이
하나님
지글도 기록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암을 정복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코로나를 치료 중인 우리 많은 우리의 동료들을 하나 위로하시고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역으로
치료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하고 어려운
주사 주님 고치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세상에 알 수 없는 평안을 허락하시고
세상에 주를 예배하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으로
한 영들을 따라갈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공을 드러내는 일들이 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세상에 주를 만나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늘
들어
침상에 무너지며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받는
역사하여 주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
주시옵소서.
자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신뢰하는 성도님
하나님 우리 동역자들 하나님 치료하시고 인도하여
치유하심에 주의 은혜를 간증하며 살아가는 복된
도와여 주셔서
주옵소서.
인생들이
많은 선교사님 코로나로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성령
주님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허락해 주시고
내 육체를 만지시며 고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며
하나님 수라지 목사님을 치료하시고 역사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고
성우 목사님과 아버지
때에
그 간증을 통하여
파라과이아 남명희 선교사님
주께서
여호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기를
온전히 치료하시고
결과를
소망합니다.
이곰천 선교사님도 어려서 온전히 치료되어
또 아파여 하나님의 이름이 정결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영광
그
성도들을 통하여
받으실
부담적으로 하나님
이겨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일들이
은혜를 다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복된 뜻이 있을 줄 믿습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을 위한 도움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꿈이 하나님 멈추지 않아지기를
성령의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기억해 주시옵소서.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하심에 주의 일의 역사하심을 살아가는 지체들을 통하여 일하시옵소서.
있습니다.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마찬가지로
병든 육체를 고치시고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시켜서
주셔서 영혼의
치료의 화살을 비추시사 기도 송아지와 같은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시기를 기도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성경들을 베푸시고 하나님 주님의 인도하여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를 통해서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인도하시고
를 받으심으로
를 충분하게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가운데 심령의 평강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를 인도하여
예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음을 믿습니다.
김민전 선교사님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치료하심의 은혜를 사랑하는 동역자들 위에
가운데는
영질병으로 고생하는 우리 많은 동역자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타내어 주옵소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남정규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 귀한 장들을 감당되게 하시고
하며 하나님의 공현을 구하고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그 가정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습니다.
부정맥이를 가시고 대출을 정해서 우리 각계 창성교회
가운데 평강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지켜주시옵소서.
주옵소서. 강구하는 영업으로부터 부어주시옵소서.
영정정사 지켜주시옵소서.
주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 기도에 응답하시고
아버지여 아버지 주시옵소서.
성령을 베풀어주시고
치유하심의 주의 은혜를 드러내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일으켜 주시고 우리를 깨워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의 보혈의 능력을 육체 가운데 나타내시옵소서.
주의 역사심을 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역사하시며 주님의 놀라운
새 힘을 가지고
일하심을 구하며 주 앞에 나아가옵나니 없는 육체를 만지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심을
간구하옵나니
깨닫고
주의 주의 은혜를 가운데 주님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하고 원합니다. 내 영적 각성과 부흥을 위하여 간구합니다. 위하여 기도함으로 나아가지만
계십니다.
심장을 치유하시며 무기력한 우리의 영혼을 다시 새롭게 하심에 주의 은혜 또한 나타내실 것을 소망합니다.
주님의 뜻이 것을 믿습니다.
영혼들이 하나님의 충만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아버지께서 그 선교사님을
기름심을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자 기다리며 인도함 영광 또 이끌어지지 것을 믿습니다.
심령 가운데 나타내시어 주의 긍휼을 다시 구하며 주의 얼굴을 구하는 자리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며 영의 충만한 그 기름 부으심의 역사를 인하여 깨되는 복된 인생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 씨앗을 건강하고
그렇게 하여 주옵소서. 심령을 주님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하고 원합니다. 심령을 새롭게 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고 사역을 다시 새롭게 하심의 은혜를 나타내어 주옵소서.
이루어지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목마름을 잃어버렸던 것을 주로 알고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삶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지키지 못하여 살아갔던 죄악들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가 주의 영혼의 유학의 불을 소멸하여 버렸던 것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승리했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를 고통스럽게 하였습니다.
너희
어리석은 삶을
네, 이제 주승규 선교사님의 마침 기도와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부족한 저희들을 오늘도 생명영장 시켜주셔서 세계 선교사 새벽기도를 통하여서 민족과 필리핀과 세계를 살리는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생명 주시는 날까지 성령님의 지배를 받아서 끊임없이 게으름과 단점들을 고쳐나가며 지상명령 성취를 위해서 말과 행동과 마음과 생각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능력 안에서 그리스도만을 전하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성공적인 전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이 모일 때마다 성령이 주도하는 모임이 되게 하시고 덕관을 공동하며 허물과 고통과 외로움과 제아부시는 서로 나눠서 청산해버리는 영적인 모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선교사 새벽 기도를 위해서 나타내보다는 보이지 않는 뿌리의 역점을 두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에게 아브라함의 믿음과 모세에게 주셨던 영적인 지도력과 다윗의 용기, 솔로몬의 지혜, 야곱의 끈질긴 기도의 능력 주시어서 코로나 등 여러 문제가 있어도 백문일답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지상명령 성취에 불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세계 선교사 새벽 기도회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기도하며 전 세계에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모든 분들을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김광식 선교사님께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도전해 주신 우리 피터 정 교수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순서를 맡아 수고해 주신 협회 여러 선교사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광고 후에 강사님과 대담하는 시간이 있겠습니다. 내일 금요일은 예수 향남교회 담임이신 정갑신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예배 시간에 독창이나 중창이나 또 대표기도 여러 순서를 맡아서 섬기실 선교사님들께서는 김인효 선교사님이나 필요한 사람 임원들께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청년 한동 누가 행정 프로젝트 C와 계속해서 여러 질병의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선교사님들은 문진표를 작성하셔.